180페이지의 수열추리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수열추리라는 건 어떤 거냐면, 자, 이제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먼저 수열추리라는 건 주어진 숫자의 배열을 보고 규칙을 추론하여 빈칸에 들어간 수를 찾는 유형이다. 이름에서 이제 수열추리라고 하는 것 자체를 이제 들어보면 다 아시겠지만 숫자들을 나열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 숫자들을 나열해서 그 규칙을 찾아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빈칸을 이제 메꿔주시는 문제인데, 이제 출제 경향을 보면은 이제 수열 추리는 숫자나 문자를 제시하는 형태이다. 자, 여기 이제 숫자가 수열 추리에 나오는 건 당연히 이해가 되실 텐데, 이제 문자가 제시된다고 하니까 이제 처음 공부하시는 분이 있다면 조금 이제 의아해할 수도 있는 건데, 자, 문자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알파벳이 A, B, C가 나오게 되면 요거를 숫자로 1, 2, 3으로 바꿔서 이제 여러분들이 숫자처럼 계산하는 거. 당연히 알파벳뿐만 아니라 한글에 이제 자음이나 모음도 나올 수 있겠죠. 이렇게 숫자나 문자를 제시하는 형태예요. 그래서 최근 대기업의 문자 제시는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근데 7대 기업 중 수열 추리가 출제되는 기업은 CJ와 LG인데, 자, CJ는 이제 스피드형 시험이기 때문에 기본형 추리가 출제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본형이라는 건 이제 뒤에 좀 자세히 다루겠지만, 기본형이라는 건 숫자가 이제 쭉 나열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가 낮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대신에 시간을 줄여서 주기 때문에 시험에서 느끼는 난이도는 이제 뭐가 더 높다 낮다를 이제 딱 정하기는 어려워요. 자, 그 다음에 LG 같은 경우는 이제 수열의 형태를 바꿔서 출제되기 때문에 어떤 규칙들을 찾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대신에 이제 CJ보다는 시간이 좀 더 많기 때문에 이제 시험에서의 난이도는 이제 좀 상대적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가볍게 좀 출제 경향을 좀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수열 추리를 잘하기 위해서, 자, 이제 기본적으로 조금 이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 자, 봅시다. 자, 수열 추리를 여러분들을 위해 공부하기 위해서 좀 알아둬야 될 건, 자, 일단 수열 추리라는 건, 자, 혹시 이제 고등학교 때 여러분들이 배웠던 이제 수열을 생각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자, 그거하고 좀 달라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고등학교 때는 뭐 등차 수열이다, 등비 수열이다라고 해서 어떤 규칙, 즉 정해진 규칙을 미리 숙지를 하고, 자, 그 문제들이 이제 뭐 난이도가 쉽게 나오면 기본 문제가 나오고, 난이도가 어렵게 나오면 이제 그걸 응용하는 문제가 나왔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취업에서 만나는 수열 추리는, 자, 그렇게 어떤 개념이나 이런 것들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문제들을 좀 접하면서 어떤 이런 케이스들을 많이 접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응용력이나 이런 거 순발력을 키우는 게 좀 대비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좀 알아야 될 건, 여기서 이제 기본형 추리 같은 경우는 이제 숫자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2, 4, 6, 8 하면 당연히 뒤에 10이라는 걸 예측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그냥 2의 배수를 쭉 나열하는 쉬운 형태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만, 자, 그렇게 나오면은 모두 다 맞겠죠. 그래서 실제 시험에선, 자, 이렇게 쭉 나열돼 있을 때 연산이 기본적으로 혼합이 돼서 나옵니다. 자, 연산이 혼합이 돼서 나와요. 자, 연산이 혼합이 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자, 뭐 덧셈만 나오거나 뺄셈만 나오는 게 아니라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어서 나와요. 자, 물론 문제의 난이도 따라 4개를 다 섞을 수도 있고 2개만 섞을 수도 있고 3개만 섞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기본형 수리에서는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익혀두셔야 될 게 연산이 혼합이 돼서 나옵니다. 근데 연산이 혼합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찾아주는데, 대부분의 연산이 혼합될 때 곱셈은 빠지지 않고 들어가요. 자, 곱셈 같은 경우는 빠지지 않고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제 곱셈을 먼저 좀 찾아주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자, 곱셈을 찾아준다는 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자, 1이 있고 여기 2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1에서 2배를 하면 얘가 얼마가 되냐면 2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2배를 해주게 되면 4가 되고 2배를 해주게 되면 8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2, 3, 4, 5 이런 식으로, 자, 홀수차끼리는 곱셈을 하고, 아니, 짝수차끼리는 덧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건너뛰면서 이제 곱셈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의 기호를 쓸 때, 연산을 쓸 땐 한 칸 건너겠죠. 근데 세 개를 쓰게 되면 두 칸을 건널 거고, 네 개를 쓰게 되면 이제 네 칸을 건널 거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자, 곱셈을 시험 시간에 찾아주는 게 좀 더 빨리 찾는 법입니다. 그래서 먼저 연산이 섞여 있을 땐 먼저 뭘 찾는다? 자, 곱셈의 기호를 찾는다. 이런 거 좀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형 수리에서 조금씩 나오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피보나치 수열, 이게 좀 고등학교 때 이제 배웠던 기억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 자, 피보나치 수열 같은 좀 특수한 형태의 수열도 나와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렇게 1 더하기 1을 하면 2가 되죠. 그 다음에 1하고 2를 더하면 3이 되고 2하고 3을 더하면 5가 되죠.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더해서 써주고 두 개를 더해서 써주고 이런 식으로 앞에 두 항을 더해서 다음 항, 또 두 개를 더해서 다음 항, 또 두 개를 더해서 다음 항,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걸 우리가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바로 피보나치 수열이 응용될 수도 있겠죠. 자, 어떻게 응용이 되냐면, 자, 두 개를 더해서 그냥 써줄 경우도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만 하면 난이도가 올라가요. 자, 두 개를 더한 다음에 2를 더하는 거예요. 더. 그럼 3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개를 더하면 4가 되는데 거기다 2를 더하면 5가 됩니다. 두 개를 더하면 8이 되는데 2를 더 더하면 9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피보나치 수열을 조금 응용된 형태로 나올 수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평상시에 한번 학습을 하신 다음에 좀 익혀두셔야 시험장에서 빠르게 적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피보나치 수열 좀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수라는 거. 자, 소수라는 것도 출제가 잘 됩니다. 자, 소수는 어떤 걸 우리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소수라는 건 1과 자기 자신 이외에는 약수가 없는 애예요. 즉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 수를 우리가 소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2, 3, 5, 7, 9, 5, 9는 아니죠. 얘는 3, 6, 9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1, 3, 9가 있기 때문에 3개가 됩니다. 그래서 9는 안 돼요. 그러면 이제 10은 당연히 안 되죠. 그러니까 짝수는 무조건 소수가 없어요. 누구밖에? 요 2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2를 제외하고는 무조건 다 홀수입니다. 그래서 다음 가능한 게 11이 되겠죠. 그 다음에 13은 가능한가요? 가능하죠. 그 다음에 15는 안 되죠. 5가 더 있잖아요. 그 다음에 17도 소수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19도 소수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최소한 19 정도까지는 소수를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에 이렇게 나와요. 가볍게. 자, 여기다 이렇게 가로를 딱 치고서 이게 얼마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자, 이걸 보신 다음에 2, 3, 5, 7, 9라고 하시면 안 되고 뒤에까지 고려하셔서 11이라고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것들 소수도 좀 외워두시면 좀 좋으니까 외워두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제곱수 같은 것들도 반드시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곱수라는 게 뭐 우리 11제곱이 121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1제곱에서 20제곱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풀로 다 암기를 하고 있어야 시험장에서 좀 적응이 쉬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제 기본형 수열의 좀 기본적인 내용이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교재에서 이제 응용형 수리라고 나오는데, 자, 응용형 수리라는 건 뭐냐면 모양이 있는 겁니다. 자, 모양이 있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자, 이런 거죠. 이 묶음으로 예를 들어서 2, 1, 그 다음에 이렇게 쳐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한번 써봅시다. 여기다 여기를 제가 2를 쓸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3을 쓰고 2를 쓰고 9를 씁니다. 좀 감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보이시죠? 바로 뭐냐면 2의 1제곱이 2가 되는 거고 3의 제곱이 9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따져주시면, 자, 문제는 이렇게 나오는 거죠. 4, 1 이렇게 네. 빈칸. 그럼 여러분들 여기다 아, 4의 1제곱은 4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물론 이것도 조금 난이도, 이 문제는 좀 난이도가 어렵지 않잖아요. 난이도를 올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만 해도 올라가요. 2, 1, 자, 여기를 2의 1제곱이 아니라 빼기 2를 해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1을 하면 2의 0제곱이 되니까 1이 되겠죠. 그래서 문제에서 2, 1, 1로 쓰는 겁니다. 그러면 3, 2가 되니까 얘는 3의 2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3이 되겠죠. 그래서 여긴 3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수열 추리가 어려운 이유는 여기 있어요. 문제를 만들기는 아주 쉬운데 문제를 푸는 입장에서는 워낙에 다양한 변수가 나오기 때문에 좀 이게 적응하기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수열 추리 같은 경우는 깊게 연구하고 이런 단원이 아니에요. 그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스피드하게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즉 경험을 쌓아가지고 시험장에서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이 범위를 넓혀놓는 게 중요한 키가 됩니다. 그래서 그거 좀 꼭 체크를 해두도록 하십시오. 그럼 제가 이제 언급드렸던 기본형과 응용형을 자, 우리 교재에 있는 문제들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이제 교재에 자, 자, 교재를 보십시오. 자, 교재 몇 페이지냐면 183페이지에 있는 핵심 예제 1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핵심 예제 1번을 보시면 다음은 일정한 규칙에 따라 나열된 수열이다. 자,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수는 하고 나와 있죠. 자, 그러니까 이제 기본형 수열은 이런 식으로 기본형 추리는 쭉 숫자가 나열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자, 등차 수열이나 등비 수열처럼 어떤 단순한 하나의 연산으로 나오는 경우는 없다고 보셔도 돼요. 없다고 보셔도 되니까, 자, 보시면서 우선 규칙을 찾아야 돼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곱셈을 찾자고 했죠. 곱셈. 곱셈이 쉬워요. 처음에 곱셈을 찾아봤는데 곱셈이 안 보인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차를 비교해 보셔야 돼요. 차. 차라는 게 뭐냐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이제 9가 되죠. 자, 9가 되고 여기 이제 얼마가 되죠? 49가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이제 몇 개만 써봐도 마땅히 규칙이 안 보여요. 규칙이 안 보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무슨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아, 상당히 이제 기본형 수열이긴 하지만 모양이 좀 독특한 게 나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 앞부분을 보시면 안 되고 중간 이후 부분을 보셔야 됩니다. 자, 중간 이후 부분을 보니까, 자, 우선 이제 저는 이제 문제를 봤을 때 좀 뭐가 좀 보였냐면, 여기 지금 4가 있고 15가 있는데, 이 둘을 곱하기를 하게 되니까 60이 되는데 여기 64가 됐죠. 그래서 자, 뭐라고 생각했냐면 처음에 4 곱하기 15에다 다시 4를 더했다. 그러면 다음에 혹시 얘네 둘을 더해서 얘를 더하는 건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숫자가 그러기에는 너무 얘가 작죠. 그래서 모양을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 생각을 했어요. 5를 곱해서 5, 6에 30, 5, 4, 20, 즉 320을 한 다음에 5를 더했나라고 생각했는데, 그럼 요 1은 왜 안 썼을까? 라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생각한 게 뭐냐면, 아, 그게 아니라 순서구나. 자, 순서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자, 여기가 지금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잖아요. 자, 세 번째에 있는 4에다가는 3을 곱하고 3을 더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에 있는 4에다가는, 아니 15에다가는 15 곱하기 4 더하기 4를 한 거니까, 자, 우리가 구하는, 자, 요쪽에 이제 여기죠. 여기를 구해야 되니까, 얘는 이제 64 곱하기 다섯 번째니까 5 더하기 64 곱하기 5 더하기 5를 한 거예요. 그러면 325가 되는 걸 이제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구하는 이 부분은, 자, 요렇게 곱하는 거니까, 자, 325에다가 6을 곱한 다음에 6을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정답이 이제 1956이 되는데, 자, 1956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거 계산하실 때도 사실 뭐 요 계산을 빠르게 여러분들이 잘 처리를 해주시면 좋겠죠.
빠르게 잘 처리를 해주시면 좋은데, 자, 그거보다는 시험장에서는 그러니까 이거를 뭐 6, 38하고 뭐 25하고 6을 곱하니까 150이니까 1950에다가 6을 더해서 1956이 된다. 이렇게 빨리 계산하셔도 돼요. 하지만 우린 시험장에서는 이게 객관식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숫자들을 보면 어차피 1800은 넘어가는 거죠. 거기다 6을 더했으니까 1956 정도, 즉 끝자리 숫자만 확인하고 전체적인 위치만 확인해서 정답을 4번이다. 이 정도로 찾으시면 문제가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핵심 예제 1번을 좀 이렇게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다양한 거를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문제죠. 핵심 예제 2번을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은 일정한 규칙에 따라 나열된 수열이다. A의 값으로 알맞은 수를 골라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자, 생각해 봅시다. 자, 이 문제는 사실은 이런 유형의 문제치고는 난이도가 조금 이제 낮은 문제이긴 한데, 자, 보세요. 8하고 11인데 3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 차이가 3인데 혹시 그게 답일까라고 봤는데, 자, 여기도 보니까 4하고 9가 나와서 5가 나왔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 A를 이제 차이가 14니까 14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조심하셔야 될 게, 자, 14만 나왔다면 답이 14가 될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 14하고 14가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크기 관계까지 고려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자, 여기서 보시면 8에서 3으로 갈 때 플러스 3이 된 거고 4에서 9로 갈 때 플러스 5가 된 거죠. 근데 28에서 14로 갈 때는 줄어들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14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몇 번이 되냐면 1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기에 따라서도 사실은 정답을 좀 유연하게 갈 수도 있어야 돼요. 왜냐면 어차피 수열추리라는 게 아주 많은 데이터를 주는 게 아니라 몇 개의 데이터를 준 다음에 그 데이터 내에서 여러분들이 정답을 처리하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이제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 자, 이번에 이제 응용형 추리의 이제 문제들을 좀 한번 보시면, 자, 응용형 추리 한번 봅시다. 자, 요거는 이제 다음은 일정한 규칙에 따라 나열된 수열에 대해서 이제 네모 안에 들어간 알맞은 숫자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사실 이런 유형의 문제는 이제 LG에서 상당히 좀 많이 나오고 실제로도 규칙이 되게 좀 많이 나와요. 근데 우리 이제 기본 문제 이제 핵심 예제로 넣었기 때문에 좀 우리가 좀 풀고 있는 이 문제는 사실 그렇게 복잡한 규칙은 아니에요. 근데 제가 경험상 제가 이제 수업을 좀 오프라인에서도 많이 하고 이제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 수험생들이 이렇게 문제 푸는 걸 보면 사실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의외로 정답률이 가장 낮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좀 복잡한 규칙 이런 것만 생각하다가 역으로 좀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문제 같은 경우 좀 보시면 6이 나와 있는데 분모에, 그 다음에 여기는 9가 나와 있고 7이 나와 있고 9가 나와 있고 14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조심해야 될 게 이 숫자들끼리 지금 관련성이 좀 없어요. 그러니까 6, 7, 9, 14가 관련성이 별로 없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되게 좀 아주 간단한 규칙을 쓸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 녀석들이 무슨 뭐 똑같이 3의 배수라든가 아니면 같은 크기로 증가한다든가 어떤 이 규칙들이 있으면 이제 일정한 규칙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밑에를 보고 위에를 보니까 이제 마이너스 3, 11, 마이너스 5, 9. 그 다음에 위에 7분의 1, 2, 5, 6. 그 다음에 9분의 14분의 모양을 보니까 눈에 잘 보이는 게 없어요. 일단 눈에 띄는 건 일단 이 7을 보니까 1하고 6을 더하면 7이 되고 2하고 5를 더하면 7이 되니까 뭔가 저렇게 조합으로 배수가 되나를 생각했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마이너스 3하고 9를 더해도 또 6이 돼요. 11하고 마이너스 5를 더해도 6이 되니까 뭔가 좀 그런 느낌이 오죠. 근데 여기서 이제 1하고 12, 6하고 9인데 이걸 어떻게 더해도 이 14라는 모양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생각을 해봤죠. 뭐냐면, 야, 그냥 단순히 다 더해보자. 단순히 다 더하게 되면 1, 6, 그러니까 여기 둘이 7이 되고 여기 이제 16이 되니까 28이 된단 말이에요. 28. 자, 28이 되니까 뭔 확인되냐면 여기는 어차피 지금 얘가 합이 총합이 14입니다. 총합이 14고 여기는 총합이 12예요. 그러니까 결국 분자는 분모의 배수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9의 배수가 나오면 되니까, 자, 얘네들이 지금 다 마이너스죠? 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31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마이너스란 걸 신경 쓰지 마시고 9의 배수가 나오려면 이제 마이너스 5가 돼야지 마이너스 36이 돼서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이 알맞은 숫자라는 건 이거 이외에도 많이 쓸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어차피 객관식이기 때문에 이 보기 내에서 찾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5가 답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자, 제가 처음에 이제 말씀드린 거 잘 기억을 하세요. 자, 우리 뒤에 문제들을 보면 이제 이런 뭐 배수라든가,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와요. 뭐 얘네 둘의 합이 여기다 적어주고, 그 다음에 이걸 이걸로 나눈다든가 이런 식으로 원래 좀 조합들을 해서 복잡한 규칙이 많이 나오는 유형입니다. 하지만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오면 학생분들이 또 수험생들이 더 틀려요. 왜냐면 뭔가 배수, 약수 막 이런 걸 찾고 싶은데 갑자기 뜬금없이 쭉 더한 다음에 배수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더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해 주시고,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핵심 예제 2번입니다. 그 밑에 있는, 자, 요거는 이제 그림이 나와 있으니까 좀 이제 어렵게 보이는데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러니까 원래 이 응용형 수리라는 게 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어떤 수가 어떤 모양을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모양을 좀 파악하는데 시간이 걸리지만 거기에 쓰이는 규칙은 뭐 기본형 뭐 수열 추리에 비해서 어려운 걸 쓰진 않아요.
자, 보면 얘는 외톱니하고 내톱니예요. 그러니까 외톱니라는 거 요 튀어나와 있는 걸 우리가 외톱니라고 하고 요 들어가 있는 게 이제 내톱니예요. 그래서 둘이 맞물리기 때문에 요게 55라는 건 여기 내톱니도 똑같이 55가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눈에 너무 잘 보이죠? 여기 3이 나와 있고 9가 나와 있고 27, 81이니까 3의 제곱수죠. 3의 제곱수예요. 자, 여기 이제 외톱니라고 합시다. 이 외톱니에는 3의 제곱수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보니까 이 9하고 19. 자, 9하고 19는, 자, 9하고 19는 곱하기 2를 해서 2를 더한 느낌이죠. 그 다음에 보니까 27하고 55도 27에다가 2를 곱한 다음에 2를 더한 거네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니까 81, 즉 81에다 2를 곱하면 160인데 163이니까 아, 규칙이 좀 나왔네요. 다. 그럼 한번 맞춰봅시다. 자, 먼저 여기는 이렇게 가야 되는 거니까 자, 3에다가 2배를 한 다음에 2를 더해주게 되니까 7이 되네요. 7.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가야 되죠. 자, 여기는 근데 여기 안에서는 내 톱니인데 이 왼쪽 거 안에서는 외톱니이기 때문에 자, 여기가 이제 81이죠. 그럼 다음이 이제 243이니까 요 자리가 이제 243, 즉 3의 5제곱이에요. 그럼 여기는 3의 6제곱. 자, 이런 건 여러분들이 개수를 세서 가는 것보다 직접 쓰는 게 실수가 더 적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구하는 숫자는 3의 8제곱하고 이제 7을 더하는 거죠. 자, 이런 거 할 때도 여러분들이 이제 3의 8제곱을 외우고 있으면 상관없는데 거기까지 외우신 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면 3의 4제곱 정도는 외우고 있으면 좋습니다. 자, 3의 4제곱 곱하기 3의 4제곱이니까 얘는 81 곱하기 81이에요. 그러면 대충 이게 6400보다는 크잖아요. 거기다 7하고 2를 더하니까 8이 되니까 숫자들을 보신 다음에 아, 6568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는데 이걸 또 이제 실제 계산을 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자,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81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얘는 80 더하기 1의 제곱이니까 우리 이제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인수분해 곱셈 공식이죠. 80제곱에다가 160 더하기 1이니까 자, 이게 6400에다가 이거 더해주시게 되면 6568이라는 게 여러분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좀 문제 풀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자, 요 숫자에다 요 7을 더한 게 6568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저랑 뭐 기본적인 유형 분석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이어서 좀 더 응용형 문제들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